안녕하십니까, Lucas입니다. 현재 시각 다섯 시 삼십 분. 오늘은 케이비에스에서 아침마당 촬영이 있어가지고 일어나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지금 관장님이랑 촬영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라면에 김밥 좀 때리려고, 네, 여기 틈새 라면 김밥집에 왔습니다.
네, 네
분배를 했어요. 그래서 조금 오버된다 싶으면 제가 이거 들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할 거예요. 이거는 뭐냐면 그 남자분들만 여섯 명 이렇게 앉아있으면 약간 즐겁게 얘기한다 생각하고 하셔야지, 안 그러면 방송에서 약간 다운돼 보여요. 오늘 그리고 여자 출연자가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. 네, 그래서 전체적으로 목소리가 또 다운되게 느껴져요.
자, 드디어 촬영이 끝나고, 예, 저희는 딴 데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
아,
야,
아직 뭐 한 게 없어. 아, 이 디자인 떨어지니까. 아이고.
어? 이거 사셨네, 이거?
아니, 선물 받았어.
어, 진짜요? 이거 그 브루스리 닷컴 거의 아니에요?
비슷하잖아요.
이거, 이거 삼십 얼마인데 세금이 팔만 원이야.
그래요?
에?
삼십 얼마인데 세금이 팔만 원.
이거 민주 씨 있잖아.
예, 집에 있어요.
어.
이렇게 세트로?
예.
예.
<laughs> 왜 사셨어?
집에다 다신다고.
아, 진짜?
근데 저 글자 마감이 좀 그렇다. 글자 마감이. 이거 fluidity랑 emptiness.
음.
이야.
와.
정은쌤도 와가지고 깜짝.
가자. 그러면 목공을, 목공을 했으면 좀 깔끔할 뻔했지.
음.
아, 정말 지금 좀 그, 보인다. 심하게. 찐직해서는 봐봐.
어, 경탁이 경탁 못 땡기네. 경탁이 가자는데 가자. 두 개 중 아무 때나 골라보이소.
아니, 간장이 여기 제, 제주 불백 드시고 싶.
아, 나는, 나, 내 신경 쓰지 말고.
그래? 여기 가볼까요?
왔어?
검증된대.
오케이, 자, let's go.
Let's go. 어.
와, 서울입니다. 어, 그래. 경탁 니도 과천에서 가는 게 안 낫나?
아, 전 여기서가 더 가까워요.
아, 얘가 더 가깝나?
예.
아, 사무소 타고 쭉 갈 수 있나? 아니, 맹물이네.
You show up thirsty, staring at me like I can.